안녕하십니까. 정하선입니다. 오늘도 제가 쓴 시 한 편을 낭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함박눈, 정하선. 눈이 온다. 후보의 공약처럼, 후보의 인사처럼 펑펑 쏟아진다. 푸짐하다. 포근하다. 추운 세상을 따뜻하게 다 덮어줄 것 같이 함박눈이 쏟아진다. 저 눈이 녹으면 얼마나 질척거릴지, 얼마나 지저분할지, 내 바지가랑이가 젖을지 알면서도, 너무나 잘 알면서도 눈을 향해 손을 높이 쳐들고 환호를 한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 시는 제 시집 가볍고 경쾌하게 실려있는 시입니다. 감사합니다.